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실 시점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4절에 보면은 예수님에 대해 아주 인상 깊은 문구로 소개를 하고 있죠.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예수님께서 힘 입으셨던 능력은 바로 성령의 능력이었습니다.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예수님께서 하셨던 주된 사역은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었죠. 15절에도 갈릴리에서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라고 말씀하시고, 16절에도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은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의 방향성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엄청난 도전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곳이 또한 성경이라는 것도 기억해야 하죠. 성경 안에 있을 때, 성경으로부터 출발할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기쁨으로 감사로 잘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으로 가셔서 동일하게 회당에 가셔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그 설교의 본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8절과 19절인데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말씀은 구약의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었습니다. 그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이사야의 이 말씀은 굉장히 익숙한 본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이 메시아가 오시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가난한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가 선포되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는 그런 자유와 그런 은혜의 해가 임하는 소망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21절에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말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곧 자신이 그 이사야가 말했던 선지자 메시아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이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매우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한 메시아의 모습과 지금 눈에 나타난 이 예수님의 모습은 분명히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감탄하고 있던 그들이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셨고, 24절에 보니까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엘리야 시대의 사렙다 과부 외에 엘리야를 대접한 자가 없었다라는 사건을 이야기하시면서 모든 사람이 메시아를 경험하는 것은 아니다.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경험한다라고 말씀하셨죠. 또한 나아만 장군만 고침받았다라는 그 역사적인 사실을 언급하시면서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구원받지 못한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이렇게 반응했겠죠. 28절 29절인데요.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그들이 매우 화가 났던 겁니다. 자신들이 생각한 메시아도 아니었는데 스스로를 가리켜서 메시아라고 말하면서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 자부심을 긁으니까, 그들을 무시하니까 화가 났었던 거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주 당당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왜 우리 예수님 이렇게 당당하십니까? 예수님은 말씀 그대로 진리만을 전하셨을 뿐이거든요. 저는 이것이 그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의 반응이 되길 소원합니다. 아무리 말씀에 감탄하고 감격해도 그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영향력이 있고 우리를 살리는 말씀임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처럼 당당하게 말씀을 거부하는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고 살아내고 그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특별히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에도 이 기쁨이 전해지고 자유가 선포되고 묶인 것이 풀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말씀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시는 우리 성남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